자, 썸에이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 겁니다. 현재 썸에이지가 계속해서 상한가 랠리 달려가다가 거래 정지 당하고 나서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4% 빠지는 모습으로 장 마감을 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가상화폐 관련해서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 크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정이 다가오기 전까지 여러분들 절대로 물량 넘겨주셔서는 안 됩니다. 현재 외국인들은 순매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기관들은 오히려 물량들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일정에 맞춰서 매도 타점 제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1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겁니다. 자, 사실 썸에이지라는 종목이 영웅이라는 게임을 개발한 굉장히 재밌었었던 게임이거든요. 게임 플랫폼 회사인데 5일날 임시주총을 열면서 정관의 블록체인 기반 암호화 자산매매 및 중개업 신사업으로 추가를 했습니다. 자, 원래는 게임 회사들이 아이템을 NFT로 만들거나 게임 내 경제 시스템을 가상화폐로 구축하면서 새로운 수익 모델을 낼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도전을 합니다만 아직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던 기업이 없어요. 뿐만 아니라 국내 주식시장에서는요, 아직까지 코인 관련된 섹터로 실질적인 매출 수혜를 입기란 쉽지는 않을 겁니다. 미국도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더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으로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하겠습니다만 장기간에 가져가기에는 사실상 부담스러운 종목도 맞겠죠. 250원이었던 종목이 2주 만에 800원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점상 치고 올라갔었을 때 오히려 거래량은 들어오지 않았었고 주가 빠졌을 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거래정지 이후에도 주가 빠지고 있을 때 거래량이 들어왔죠. 평범한 차트들과는 반대로 흘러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의식하고 대비할 필요는 있다. 자, 하지만 저 강동호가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썸에이지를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렸었던 이유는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차트라든가 일정 기반으로 트레이딩 정도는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썸에이지의 가장 큰 장점이 뭘까요? 바로 일정이 명확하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의 변동성에 알맞게 뭐만 가져간다? 기대감만 가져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지만 종목을 바라볼 때 현재 이 종목이 기대감으로 인해서 움직이는지 아니면 매출적인 요인에 의해서 움직이는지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는지 정확하게 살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썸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있고, 기대감으로 주가가 움직인다는 것은 선반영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선반영이라는 결국에 또 뭐예요? 거품가를 끼고 있다는 거죠. 거품가가 언제 빠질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워렌 버핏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치고 올라갔었을 때 항상 안전하게 욕심 부리지 말고 어깨 높이에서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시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 1차 매도가 제가 안내드리는 타점대로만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장기적으로 가져갈 종목 절대로 아닙니다. 3차 매도 안에 전량 매도하고 나올 거예요. 나오고 나서 뒤도 돌아보지 않을 거고, 추후에 신사업 관련된 뭐 결과라든가 아니면 매출적인 부분, 최소한 분기 실적 발표는 나오고 나서 그때 가서 매출과 결과 발표를 신경 써도 늦지 않으니까 지금은 수익적인 포커스의 종목을 맞춰두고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수익적인 포커스를 일정에 맞춰두고 매매를 진행하면 될 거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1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현재 많은 개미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점에서 매수하기는 겁나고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 종목들에 관심을 가지면서 고점에 물렸었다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갔었을 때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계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장기 투자도 대형 종목들 뭐 카카오라든가 삼성, LG 엔솔, 포스코 뭐 이런 종목들이라면 사실상 시간을 두면 어느 정도 회복이 가능하겠습니다만 테마 종목이라는 건 거품가를 끼고 올라갔기 때문에 버블 꺼지면 복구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수익률 자체가 클 수도 있겠습니다만 리스크 자체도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욕심 부려서는 안 되시고요. 영상 뒤편에 좋은 내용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 오늘 같은 경우에는 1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결국에는 돈 벌어 가시는 거기 때문에 이왕 5분에서 10분 정도 영상 시청하셨다라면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다 받아가시면 되잖아요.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도 절대 늦지 않으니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썸에이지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시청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현대로템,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현대로템 매수가가 48,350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20만 4천원, 20만 4천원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347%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무려 106%까지 치고 올라갔었던 종목입니다. 자, 매수가 제가 여기에서 반등 움직임 보여줬었을 때 24,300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서 지금 63,500원, 63,500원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젬백스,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7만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여기 만원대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무려 663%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방송에 나오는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도록 매도 이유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래서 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들은 제가 잘랐습니다. 아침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화면에 보시면 요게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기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10%씩 수익 꼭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셔서 목표 수익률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자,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 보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는 거고, 중장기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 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10%씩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만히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